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무기체계 진화는 창과 방패 간 끝없는 경쟁임을 입증하며 무한 루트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창이 등장하면 그에 상응하는 방패가 등장하여 창의 효용을 제한시키면서 군사 전략을 근본적으로 변혁시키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 국가는 이번 전쟁으로 인해 미사일의 군사 전략적 의미와 미사일 방어 체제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걸 깨닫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에 미국 또한 미사일 위협이 높아지는 현실에서 미 본토의 미사일 방어 능력을 집중적으로 향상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나섰는데요. 심지어 최근 러시아에서는 러시아판 사드로 불리는 에스 사백이 추가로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에 일본은 은근슬쩍 평화 헌법을 번복하고 일본이 새로 건조할 신형 이지스 시스템 탑재함에 지상 목표도 공격 가능한 장사정 순항 미사일을 탑재하는 움직임이 포착돼 비난을 받고 있죠. 그 가운데 얼마 전 한국은 미사일 방공용과 관련하여 방산시장 상승세에 쐐기를 박는 역할을 할 기술력이 공개되면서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미국 씨엔엔도 주목하고 있는 한국의 매우 강력한 군사장비는 과연 무엇이었으며 왜 군사 전문가들은 우리 K방산을 이미 방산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 분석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최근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개량형 사십팔 대, k2 전차 구백팔십 대, k9 자주포 육백사십팔 문 등을 공급하는 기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호주의 k9 삼십 문을 비롯한 일조 원 규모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는데요. 그리고 올해 이월에는 이집트의 k9 자주포 이백 문, 케이십 탄약 운반 장갑차 및 케이십일 사격 지휘 장갑차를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씨엔엔은 호주 시드니 대학교 미국 연구센터의 피터 리, 톰 코번 연구원이 최근 군사 매체 워온더락에 기고한 글을 통해 한국 방산 수출의 위치와 의미를 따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한국의 무기 수출액은 오억 육천육백만 달러로 세계 십 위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곧이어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에 진입할 것이라는 주장에 어느 정도 힘을 실어주는 내용이었죠. 코번 연구원은 기고문에 폴란드, 호주와의 무기 계약으로 한국이 K방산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미 방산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들 연구원은 한국의 군사 장비는 미국산보다 저렴하면서도 위력이 매우 강력한 대안이라고 높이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씨엔엔은 특히 가성비를 한국산 무기의 경쟁력으로 주목했습니다. 미국 무기보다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크게 뒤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각국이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면 국방 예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가령 폴란드는 미국산 최신 전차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럼스 이백오십 대를 구매하려 했으나 k2 전차 구백팔십 대로 방향을 틀어 큰 결단력을 보여줬습니다. k2 전차를 도입하면 미국산보다 훨씬 빨리 큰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크게 작용했기 때문이죠.
여기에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미사일 방어 체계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미국 정부에서도 우리 해군 함정의 근접 방어 시스템을 구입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씨아이더블유에스는 함정의 개함 방공에 사용하는 무기체계이며 함대공 미사일이나 함대공 유도탄 등으로 미사일 요격에 실패했을 경우를 대비한 최후의 함정 생존성을 보장하는 최종 근거리 방어 수단인 만큼 중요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씨아이더블유에스를 독점했던 에이시온 사도 수요처가 적어 수지가 안 맞아 이를 단종시키는 바람에 한국은 자체 개발로 씨아이더블유에스를 개발한 것입니다. 엘아이진 엑스원은 이미 전력화된 에이사 레이더 기술과 동시교전 대응과 자동차탄 보정 등 외국산 씨아이더블유에스와 비교해봐도 비행속도나 동시 추적 가능 표적수가 비교할 수 없이 월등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전술기의 속력도 너무나도 빨라졌고 군함 공격 수단이 대함미사일로 변하면서 과거의 수동 조준식 대공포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졌는데요. 이에 씨아이더블유에스는 컴퓨터 및 레이더 조준으로 무기를 관제해서 미사일의 예상 궤도를 쫓아 백 퍼센트 자동으로 사격해 확실한 조준 사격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외의 것들은 미사일 한 발을 잡아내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미사일 요격은 가능했지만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격추하는 바람에 파편 피해가 발생해 미군은 그리 신뢰하지 못했죠. 이에 이번 미국의 제안으로 만약 한국 무기가 수출 성사된다면 한반도의 미사일 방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어 이번 매각으로 다른 방어선을 뚫은 대함미사일과 근접 위협을 물리칠 수 있어 현재와 미래의 위협에 대응하는 대한민국의 능력이 향상될 것이라고 모두가 분석하고 있죠. 한편 미사일 방어 능력에 집중하는 나라와는 다르게 미사일 공격에 더욱 집중하며 최근 무기 장비를 배치하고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러시아가 점령한 크림반도에 온 러시아 관광객이라면서 수영복을 입은 한 남성의 사진을 공식 트위터 계정에 게시했었는데요. 실제 남성 뒤로 러시아의 최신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인 에스 사백이 최소 두 대가 보입니다. 러시아판 사드로 불리는 에스 사백은 저고도로 날아가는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 군용기 등을 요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공군은 그간 에스 사백 때문에 자국 영공에서 광범위한 작전을 수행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크림반도 예파토리아 인근에서 러시아 방공 시스템 사진을 올린 이 남자처럼 러시아 관광객은 때때로 정말 큰 도움이 된다며 감사하다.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라고 조롱했는데요.
일부 트위터 이용자는 사진 속 남성의 다른 게시글과 사진의 위치 정보를 이용해 이 사진이 촬영된 위도, 경도를 특정해 소셜미디어에 다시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뒤이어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최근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에 대한 공격을 강화하며 크림반도 내 러시아군의 장비에 대한 정보를 찾는 상황에서 이런 사진이 올라왔다고 보도했죠. 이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를 지켜보며 느낀 바가 많았던 일본은 최근 슬그머니 이지스함에 미사일을 탑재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돼 모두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은 새로 건조할 신형 이지스 시스템 탑재함에 지상 목표도 공격 가능한 장사정 순항 미사일을 탑재할 예정이라고 요미우리 신문에 보도했습니다. 적의 미사일 기지를 파괴하는 적 기지 공격 능력을 염두에 둔 설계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본이 새로운 방위 계획으로 언급하고 있는 적 기지 공격 능력을 갖추기 위한 구체적인 정책이 속속 윤곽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향후 건조를 계획 중인 이지스함에 육상자위대 십이식 지대함 유도탄을 개량한 순항 미사일 새로 탑재하는 방향으로 논의 중에 있습니다. 만약 이 유도탄을 개량하면 사거리가 약 천 킬로미터에 달하며 이지스함에는 미국과 구입 계약이 끝난 레이더, 순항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대공 미사일도 탑재될 예정인데요. 일본은 아베 신조 전 총리 시절인 이천이십 년 말에 해상자위대가 운영할 신형 이지스함 건조를 결정했었습니다. 당초에는 육상자위대가 운영할 지상 배치형 미사일 요격 시스템 이지스 어쇼어를 배치할 예정이었으나 계획을 바꾼 것입니다. 북한 탄도미사일, 중국 순항 미사일의 개발 속도 및 위협을 감안하면 고고도 탄도미사일만 요격 가능한 이지스 어쇼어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죠. 이에 일각에서는 군 부대가 들어서는 것에 반대하는 한국 지자체들과 마찬가지로 일본에서도 지방 반발로 고정형 시스템을 배치할 지역을 마땅히 못 찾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장사정 순항 미사일이 탑재된 이지스함을 동해에 상시 전개하면서 대북 억지력 강화를 꾀할 방침을 가지고 있는 듯하죠. 최근 중국의 군사활동이 늘어나고 있는 동중국해 인근에 전개될 가능성도 큽니다. 일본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에 관련 예산을 넣을 경우 이지스함 완성까지는 오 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에 일각에서는 이지스함 미사일 탑재 행위는 일본의 평화헌법 구조에 위법되는 행동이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전쟁과 무력에 의한 위협 또는 무력의 행사를 행해서는 안 된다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일본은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와 러시아, 중국의 위협을 기회로 기필코 평화 헌법 구조를 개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의 반대 세력에 부딪혀 바로 개헌을 하기엔 어려워 보이는데요.
한편 우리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한미정상회담에서 미사일 지침 종료가 선언됨과 동시에 사십이 년 만에 완전히 미사일 주권을 찾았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이미 미사일 사거리를 이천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으며 핵이 있지 않더라도 미사일만으로 만일 중국과 러시아, 일본의 도발이 있을 시 직접적으로 공격적인 타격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더군다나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만큼 국방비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나라도 드뭅니다. 이에 한국의 국방 관련 기술은 이미 러시아도 부러워할 만큼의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는데요. 이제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에 진입하는 것도 그다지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